마약 드라퍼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온라인으로 마약 거래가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물건은 오프라인으로 전달을 받아야만 하는데요. 이때 택배기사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드라퍼입니다. 과연 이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되고 적발이 된 경우에는 어떻게 처벌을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랑의 형사전문변호사 채의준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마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마약은 해외에서 제조가 되고 국내로 수입된 후에 투약자에게 전달되기까지 매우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유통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마약 조직의 유통구조에서 가장 말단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드라퍼라고 불리는 마약을 던지는 사람들인데요. 이 드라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마약 구조에 대해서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한데요. 예전에는 대면으로 마약 거래가 이루어진 반면에 최근에는 온라인으로 마약 거래가 이루어지게 되죠. 비록 이 온라인으로 마약 거래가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물건은 오프라인으로 전달을 받아야만 하는데요. 이때 택배기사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드라퍼입니다. 드라퍼는 상선, 자기보다 윗선에 있는 사람의 지시를 받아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상선으로부터 마약을 받은 다음에 영 점 오 그램, 일 그램, 이 그램 단위로 포장을 해놓습니다. 지퍼백 안에다가 마약류를 넣은 다음에요. 외부에서 그게 뭔지 알아볼 수 없도록 검정색 비닐봉지로 싼 다음에 절연 테이프 같은 것으로 칭칭 감쌉니다. 그 다음에 이 마약류들을 여기저기 던지기를 하고 오는데요. 누구나 드나들 수 있지만 인적이 드문 곳들, 빌라 계단 밑에, 에어컨 실외기 그런 곳들에 가서 마약을 몰래 밑에다가 붙여놓고 오는데요. 이거를 바로 던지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던지기 업무를 하는 사람들을 드라퍼라고 하는 거고요. 드라퍼로 빠지게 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대부분은 알바 사이트에서 고수익 보장 이런 글들을 보고 연락을 했다가 딜러들의 꾀임에 넘어가는 경우고요. 나머지 일부 소수들은요, 그 딜러로부터 오랜 기간 마약을 구매를 한 단골 고객 중에서 그나마 조금 믿을 만한 사람들을 딜러들의 제안으로 드라퍼를 하게 된 경우입니다. 근데 누가 이렇게 위험한 일을 하겠냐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당연히 돈 때문이죠. 보통 딜러들은 드라퍼들한테 월 수익 오백 이상, 천 이상을 보장을 해준다, 한번 던지기 할 때마다 건당 이만 원에서 뭐 많게는 오만 원까지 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 말에 혹 하고 넘어가서 드라퍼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정말 그렇게 돈을 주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건을 찾으러 갔는데 물건이 없어졌다, 배달 사고 났으니까 너가 다 책임져야 된다, 그리고 이번 달 수당을 다음 달에 몰아서 주겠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돈을 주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도 이 드라퍼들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열심히 마약을 붙이고 다니겠죠. 딜러들은 온라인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사실 적발이 쉽지 않아요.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움직이는 드라퍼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얼마 못 가서 잡히겠죠. 근데 아까 인적이 드문 은밀한 곳에 마약을 숨긴다라고 했었는데 어떻게 잡힐까요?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물론 수사기관에 다양한 어떤 수사 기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위장거래입니다. 수사기관도 이 마약 딜러들로부터 여러 차례 마약을 구매를 하거든요. 수사기관이 마약 딜러한테 돈도 보내고 마약 딜러가 좌표를 던져주면 그곳에 가서 마약을 찾아오기도 합니다. 가서 보니까 실제 마약이 있었었고 최근에 이 공간을 드나든 사람들을 쫙 정리를 해보고요. 몇 차례 더 마약 거래를 시도를 해봅니다. 그러면 매번 마약이 숨겨진 장소에 드나든 사람이 추려지겠죠. 경찰에서는 이 사람의 행적을 쭉 따라가서 누군지 신분을 특정을 하고요. 추가적인 증거 자료를 수집한 다음에 이 사람에 대한 체포영장을 받아와서 드라퍼를 체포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마약 드라퍼로 체포된 경우에는 거의 예외 없이 구속수사를 받게 되고요. 사실 이 드라퍼 중에서 오랜 기간 일하다가 잡힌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요, 보이스피싱 인출책이랑 마찬가지예요. 오래 못 가서 잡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 드라퍼로 활동한 경우에는 보통 실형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사이가 선고가 되고요. 물론 가담하게 된 경위, 가담한 정도, 유통시킨 양, 수사협조 정도에 따라서 양형이 크게 달라지기는 합니다. 선처를 받게 되는 경우에는 물론 집행유예 받을 수도 있고요. 만약에 내가 유통시킨 양이 많다, 가담한 정도가 깊다라고 하게 되면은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이 적용되기 때문에 최소 십 년 이상의 징역형이 선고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드라퍼로 일하려면 가족관계증명서, 등본, 내 가족 연락처까지 다 넘겨야 돼요. 딜러들이 이걸 어떻게 또 갖다 쓰냐면 나중에 경찰이 딜러까지 막 쫓아온다 라고 하게 되면은 드라퍼들의 정보를 수사기관에다가 던지고 본인들은 꼬리 자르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철저하게 이용만 당하는 것이 드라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고수익 보장 이런 것만 보고 마약 범죄에 가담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의도치 않게 이미 마약 범죄에 연루가 되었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요새 이제 마약 기사들을 보면 이렇게 드라퍼, 던지기라는 업계 용어가 널리 쓰이고 있는데요. 이러한 용어가 어떤 것인지, 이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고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을 때 어떠한 처벌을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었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보다 재밌는 정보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변호사랑의 형사 전문 채의준 변호사였습니다.